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무스위첸 아파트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무스위첸의 사 년 전세 임대랑 분양을 함께하고 있는 상무스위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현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여기 거실과 주방을 한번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좀 소개 좀 간단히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상무스위첸 거실이랑 주방 보시면요. 사십육 평 정도의 주방 정도의 크기로 와이드하게 나와 있고요. 바로 주방 옆에는 팬트리장이 준비되어 있어서 사모님들 쓰시기에 아주 활용도 높으실 것 같아요.
와, 정말 넓고 잘 되어 있네요.
네, 삼십사 평인데 팬트리장 입구에 하나, 안쪽에 하나, 두 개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일로 따라오시면 이쪽이 바로 거실이신데요.
네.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생활하시기 가능하신 광폭으로 지금 거실 잘 준비되어 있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도 지금 삼십사 평은 두 대가 무상입니다.
와, 두 대나 들어가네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따라오시면요. 주방 상판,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오븐까지 다 무상 제공이고요. 지금 사모님들, 분양받으신 사모님들 가장 좋아하셨던 부분이 세탁실이 가장 넓어서 뭐 분리수거에도 가능하신 지금 세탁실로 나와 있고요. 지금 가로형으로 두 대 놓아져 있는데 세로형으로 놓았을 때 공간 활용도가 아주 넓다고 생각됩니다.
네, 넓게 잘 나온 것 같고, 어, 주방 상판이 이 화이트 세라믹 아닌가요?
네, 화이트 세라믹이고요. 지금 이거 원래 옵-, 옵션이 유상 옵션이었는데 유상으로 원래 진행됐다가 다시 무상으로 진행되는 상품입니다.
아, 예.
주방창은 A타입만 이렇게 환기가 되도록 주방창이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호실은 A타입입니다.
아, 예, 주방창이 크고 있어서 맞통풍 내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사 라인이시라서 지금 테라스가 밖으로 잘 일반 아파트처럼 잘 빠져 있고요. 지금 오른쪽은 실외기실이신데 요거 전열기구가 안에 포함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아주 용이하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실외기실 대피 공간 잘, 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평의 장점이 화장실이신데요.
네.
당연히 여기 있는 중문도 무상 제공되시고요.
네.
안쪽으로 오시면 샤
그러면 현, 현관 중문하고 안방 드레스룸 중문 무상인가요, 팀장님?
네, 다 무상입니다. 원래는 유상 옵션이었는데 무상으로 진행되고요.
네네.
화장실은 거의 타운하우스 리조트급으로 분리형으로 잘 나와 있어서 분양, 네, 맞아요.
예, 깔끔하네요.
그 다음에 하부장 짜서 위에 손 안 닿는 부분까지 고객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 밑에 하부장을 만들어 놓았고요. 지금 세면대 아주 건식으로 깔끔하죠? 그래서 건식 사용이 가능하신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쪽은 지금 변기랑 이쪽은 샤워까지 같이 나눠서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비데가 제공되나 보네요.
네네, 비데도 무상 설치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로 연이어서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은 여기에 설치된 지금 이 행거가 원래는 유상 옵션으로 돈을 드렸어야 되는 부분인데 무상으로 제공되고요. 드레스룸에 이렇게 환기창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네네네. 어, 좋네요. 뒤에 구름다리 통해서 오일팔 공원까지 연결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일팔 공원 같이 아파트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너무 좋죠.
네네. 바로 광주 전역을 이동할 수 있는 음, 버스 승강장, 택시 승강장 보이네요.
그럼 다시 주방이랑 그다음 거실 거쳐서 작은 방 두 개로 이동하실 건데요.
네, 방은 총 세 개겠네요.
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이쪽은 지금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방이시고요. 상무스위첸의 장점은 포베이세요. 그래서 방향 한 방향으로 창이 네 개가 나 있는데 지금 보는 집은 남서향이세요. 남서쪽으로 창이 네 개가 나 있어서 모든 창에서 햇빛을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네.
유리난간 사용해서 앞에 view 가림 없다는 장점도 있으시죠?
네, 케이씨씨 샤시와 어, 유리 조망형 난간이 있어서 깔끔하네요, 아주.
네. 네, 바로 옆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자녀방으로도 활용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취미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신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두 번째 방이신데 이 방의 장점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유상인가요? 무상인가요?
아니에요. 이것도 지금 저희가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총 그래서 상무스위첸은 일억 정도 할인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래서 빨리 나오시면 상담 가능하시고요. 사 년 임대도 하고 있으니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상무스위첸의 김희연 팀장이었고요. 앞으로 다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상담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네.